그러면 말씀하신 것처럼 이 주택시장에 연착륙을 하려면 지금 정부는 어떤 거를 해야 된다고 보세요?
지금 아마도 많은 규제가 풀려도 지금 적극적으로 많은 투자자들이 시장으로 들어오기는 굉장히 어려운 시장인 것 같아요. 네, 네. 내가 돈이 있어서 부동산을 투자하면서 대출을 받고 받지 않고 다 내 돈으로 투자하는 경우는 급격히 드물고요. 만약에 그나마 주택시장은 전세를 안고 사는 이제 갭 투자를 할 텐데 전세값도 지금 떨어지고 있잖아요.
그렇죠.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전세도 뭐 같이 영향을 받고 있는 참이기 때문에 아마도 쉽지 않다 라고 보면 일반적으로 거래가 지금 안 되는 게 가장 어려운 것 같아요. 왜냐하면 가격은 뭐 당연히 어떤 요인에 의해서 투자의 수요가 줄고 그래서 떨어질 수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경험했던 어, 상으로 봐서는 시, 최근 십 년간 어려운 시장도 있었지만 이렇게 거래가 안 되는 경우는 없었다는 거죠. 음.
거래 절벽.
네.
네.
그러면 뭐 이거 전세도 빼가지고 아파트 입주도 해야 되고 뭐 그거 돈으로 건설사한테 잔금도 내야 되는데 지금 이거저거 다 안 움직이니까 다 같이 힘든 거예요. 사실 거기에 한 가운데 있지 않은 사람일 거라고 생각되는 사람들조차도 힘들어지는 거거든요.
네.
그래서 그런 것에 걸림돌이 되는 것들 내에서 시장에서 크게 문제가 없다고 판단되는 거는 풀어줘도 될 것 같아요. 예를 들면 뭐 일정 기간 거주를 해야 되는 의무를 주는 것, 뭐 대출을 받을 때라든지 뭐 세금 측면에서도.
네.
그래서 이 거주 요건이 꼭 필요한가, 이거는 아마도 투기 세력과 또는 뭐 일반의 실수요자라고 생각하는 정부의 어떤 잣대라고 생각했던 게 거주할 거냐 안 할 거냐라고 생각했던 게 이제 어떤 판단의 기준이었었다면 꼭 그렇지 않을 수 있기 때문에 음, 그런 기본적으로 거주해야 된다라는 요건으로 했던 뭐 세금이나 대출에 대한 옥세 이런 것들은 조금 풀어줘도 되지 않을까.
네. 음.
아마 대출 관련된 것들 조금 풀어도 그래서 빚내서 뭐 하라는 거냐? 그래도 사람들이 합리적으로 생각한다면 그러지 않을 것 같거든요.
그렇죠.
네네.
네.
그래서 그런 거는 풀어야 될 것 같고, 만약에 조금 더 어려워서 시장에서 조금 더 순기능을 기대한다면 지금 아마 많은 분들이 생각하고 있는 게 이제 주임사라고 하는 주택임대사업자 제도를 어떻게 할 것이냐에 대해서, 아파트에 대해서 뭐 옛날처럼 풀 것이냐에 대한 논란도 있고 기대도 있고, 그런데 아마 지금 정부가 출범하면서 소형 아파트에 대해서도 뭐 예전처럼 회복시키겠다라고 공약에도 있었기 때문에 어떤 식으로든 그런 관련된 정책들이 발표가 되지 않을까라고 시장의 관심은 높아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주택임대사업자 제도가 사실은 조금은 잘못 운영돼서 굉장히 몰매를 맞았고 누더기가 됐던 제도이지만, 우리나라처럼 특히나 주택의 임대 공급이 민간에 많이 지금 의존할 수밖에 없는 구조로 본다면 다행히 집값은 전세값이 지금 또는 매매 월세도 떨어지고 있어서 그렇긴 하지만 어쨌든 간에 전셋값이 안정이 되는 게 매매값 안정에도 큰 영향을 주거든요.
그렇죠. 네.
예, 그래서 주택임대사업자 제도를 조금 더 정부가 원래 가지고 가려고 하는 목적대로 조금은 손을 봐서 안착을 시킬 필요는 있다. 그러나 지난 정부에서 약간 실기를 하면서 이 이전에 어떤 시장이 안 좋았을 때 주택임대사업자 제도가 활성화가 안 되기 위해서 막 활성화하려고 막 누더기로 갖다 했던 것이 시장이 좋아지는 걸 인지하지 못하고 계속 오면서 그게 어떤 투기의 수단처럼 비화되거나 실제로 그게 이제 그 주택 가격 상승이나 뭐 이런 것들을 부채질했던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러면 오 퍼센트로 십 년 동안이나 임대를 하셨던 분들에게는 지금은 그분들은 이제 모든 임대료에 대한 것들, 그다음에 어떤 신고에 대한 의무를 통해서 본인들이 예를 들면 뭐 건강보험료나 이런 것도 다 영향을 받을 거거든요.
네. 그렇죠. 네.
예, 그러면 뭔가 혜택은 있어야 돼요.
음.
예, 그러면 이런 분들이 임대소득에 대해서 세금도 낼 것이고 신고도 할 거고 임대료도 많이 안 올릴 거기 때문에 그럼 이분들한테 뭐 예를 들면 임대소득에 대해서 어떤 세제에 대한 경비율을 조금 더 지금까지 확대했거나 이런 것들, 그다음에 재산세나 종부세에 대한 보유할 때에 대한 세금에 대한 부담을 좀 줄여줬던 것들, 이런 거는 어느 정도 유지가 돼야 될 거라고 보여지고, 저는 논란의 핵심은 양도소득세인 것 같아요.
그렇죠.
근데 양도소득세에 대해서 그러면 십 년을 했는데 양도차익이 당연히 발생할 가능성이 높을 텐데, 그러면 그거에 대해서 백 퍼센트 감면해 주는 거? 그거는 사실은 어떻게 보면 어, 임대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뭐 그런 불이익을 감수하고 했으니까 그 정도가 필요하다고 할지 모르지만 그거는 약간 제도의 취지하고는 안 맞는 것 같아요. 다 감면해 준다라는 것은 여러 가지 논란과 비난의 여지가 있을 수 있어서 그런 경우를 제외하고, 그러니까 일정 정도 감면을 해줄 필요는 있겠다라고 보여지만 백 퍼센트 양도소득세를 다 감면해 준다라는 것들은 법의 논리나 취지에 맞을까? 근데 그런 부분들까지 너무 조금은 조금 면밀하게 보면서 이게 시장에 안착될 수 있도록 해서 민간에서 사실은 집을 여러 채 갖고 있거나 또는 노후를 준비하면서 그냥 집을 임대해서 안정적으로 월세 받아서 노후를 준비하시는 분들도 있거든요.
네네. 그렇죠. 예.
그게 주택시장에도 일정 정도 순기능을 해왔는데 지금은 그분들이 어떤 해왔던 방식의 노후 준비를 완전히 뺏어가 버린 경우들도 있기 때문에 굳이 그럴 필요까지는 없었는데, 왜냐하면 정부가 재정으로 다 할 수 없거든요. 그래서 그런 건 조금은 손봐야 될 거고, 집값이 비교적 안정적이고 떨어지는 시점에서 냉정하게 얘기해야죠.
지금 이 주-, 주택시장이 이렇게 얼어붙고 거래 절벽 이 상황을 해소하기 위해서는 주택 임대하신 분들은 이런 분들께 세제 혜택 같은 거를 좀 줘서 좀 이분들이 적극적으로 나서게끔 하는 게 중요하지만 양도소득세를 뭐 전액 감면한다던가 요 정도까지 가는 갈지 뭐 아니면 조금 이 퍼센티지를 조절할지 이건 좀 디테일에 대해서는 정부가 좀 고민을 많이 해봐야겠네요.
네. 네. 근데 백 퍼센트 감면해 주는 거에 대해서 저는 동의할 수 없다. 그거는 사실은 임대로서 임대를 하면서 불이익을 받은 것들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감면을 해서 불이익을 받지 않게 하는데 그것이 양도 차익을 다 감면해 줘야 된다면 아마도 이 취지가 분명히 퇴색될 가능성이 있다고 보여져요.
네. 음. 네.
설득하기도 쉽지 않을 거고요.
알겠습니다. 이 좀 조금 주제를 바꿔서요. 이 사실 이사님을 많이, 그러니까 유튜브에서 보시지는 못했을 것 같아요. 저희 구독자분들이.
아, 네, 네.
다른 채널에서도 많이 못 보셨을 것 같고 한데, 또 이제 신문 기사로 이제 부동산 관련 기사를 많이 읽으시는 분들, 뭐 금융 사이드 기사를 많이 읽으신 분들이라면 성함은 많이 접했을 것 같거든요.
네. 네.
오랫동안 이런 부동산 전문가로 활동해 오셨는데 얼마 동안 어떻게 해 오셨는지 좀 여쭙고 싶습니다.
요즘엔 오래 했다는 게 꼭 자랑인가요? <laughs> 그럴 정도로 시장이 빨리 바뀌긴 하는데, 저는 아마 제가 이제 부동산과 관련된 일들을 시작을 했던 거는 그냥 부동산 전문지 기자로서 처음에 발을 들이게 됐는데, 그때만 해도 부동산 전문가의 풀이 거의 시장이 많지 않았던 것 같아요. 예, 그냥 연구원에 계신 분들한테 많이 의견을 들었던 것 같고, 시장의 플레이어들이라고 하는 분들이 그렇게 많지 않았던 것 같고, 그렇게 하다 보니까 부동산 시장에는 왜 전문가가 없지라고 하면서 아, 좀 이 시장에 대해서 조금 더 공부를 하고 전문가로서 좀 역할을 하면서 필요한 부분에 제가 역할을 하기를 기대했고, 그래서 이제 사실 한 십 년 정도 그렇게 기자로서 조금 일을 해, 해보다가 다시 좀 대학원에 공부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부동산 컨설팅이라든지 또는 관련된 뭐 부동산 민간에서 운영하는 연구소 같은 쪽에서도 컨설팅 일들을 하다가 우리은행 이제 금융권에서 이제 더블유엠에이 뭐 약간 돈 좀 많으신 분들의 이 프라이빗 뱅킹 팀에서 한 십칠 년 정도 이제 부동산 자문역을 하, 하고 했고, 그러다가 작년에는 이제 지금 있는 루센트블록이라는 이제 부동산 기반의 스타트업으로 왔기 때문에 뭐 처음에는 이제 기자로서 처음에 부동산과 관계를 갖고 호기심을 갖고 시작을 했지만 이제 뭔가 필요하거나 시장이 변하는 거에 따라서 조금 제가 하는 역할들을 바꿔갔네요.
네. 네. 그 이제 사실 우리은행 사실 뭐 굉장히 안정적인 직장이고 또 거기서도 이제 우리은행의 부동산 전문 요걸로 이제 많은 기자들의 전화도 받으시고 이제 기사에도 많이 나오시고 했는데 이제 스타트업으로 이직하신 지 이제 일 년 조금 넘으셨죠.
네. 네. 네, 그랬습니다.
좀 어떠세요? 스타트업으로 가셔서?
작지만 빠르게 움직이고 뭐 시장에 대한 것들을 사실 이제 저희 회사는 기술에 기반한 이제 블록체인이지만 궁극적으로 사업의 핵심은 부동산을 모두가 소유할 수 있도록 하려면 사실은 이제 부동산이 금액이 크고 또 환금성이 떨어지기 때문에 잘라서 주식처럼 거래하는 거래소를 운영하는, 소유라는 거래소를 운영하는 루센트 블록이라고 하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사실 이제 부동산의 좋은 부동산을 찾아서 많은 사람들이 같이 투자를 하고 소유주가 갖고 있는 그런 감성들을 느끼게 하면서 뭔가 시장을 일부가 소유하는 게 아니고 여러 사람들이 같이 소유하면서 그런 부분들을 조금씩은 바꿔갈 수 있는 작은 역할을 해보자라는 취지에서 하-, 했고, 이제 그런 부분들이 전 굉장히 좋았고 필요하지 않을까. 뭐 시장이 큰 물결은 아니지만 작은 파도가 되면 누군가 그런 역할들을 필요하고 그게 스타트업이 해야 될 일들이라고 생각을 해서 마침 기회가 있어서 같이 이제 합류하게 됐는데, 충분히 그것이 뭐 저한테도 어떤 개인의 기회가 될 수 있지만 많은 분들한테도 아, 이렇게도 일할 수 있으면서 시장을 조금씩 바꿔가려고 하는 움직임들이 있다는 것들을 조금 더 알릴 수 있을 기회가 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서 일하고 있는데 뭐 재밌습니다. 예.
아, 재밌어요.
어려움도 있지만 재미도 있습니다.
<laughs> 아니, 그 아까 이제 말씀을 해주셨는데 그 소유라는 부동산 조각 거래소잖아요.
그렇습니다.
그럼 이거를 개인이 만약 여기로 투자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 건가요?
그러니까 사실 이제 지금 뭐 한우든 뭐 저작권이든 이런 것들이 이제 그동안 뭐 거래가 되다가 이게 이제 증권이다라고 금융위에서 해석을 했는데, 저희는 이미 이게 이제 자본시장법 내에서 그냥 개인들한테 돈을 모아가지고 어떤 투자를 시키는 건 사실 여러 가지 위배되는 상황들이 많기 때문에 금융위의 이제 규제 샌드박스를 통해서 이 업을 하기 위해서 허용을 받아서 작년 사월에 규제 샌드박스 허용이 됐고, 첫 사업이 시작이 됐던 거는 올해 이제 유월 달에 첫 상품이 공모가 되고 팔월에 되고 이제 두 개가 공모가 돼서 지금 이제 상장이 돼서 저희 거래소 내에서 거래가 되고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실제 이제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지고 투자를 하시려면 자금을 안정적으로 관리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래서 저희는 이제 하나금융 이제 증권사의 거래 계좌를 비대면으로 트게 되고, 그 계좌를 만들어서 본인이 거래하는 걸 통해서 뭐 거래하는 은행이든 본인이 거래하는 계좌에 오픈뱅킹이 연결이 돼 있어서 거기에서 자금을 이체해서 뭐 본인이 공모 때 일단 공모를 들어오셔도 되고, 또 이게 상장이 되면 상장을 해서 거래되는 장 중에 매입을 하셔도 되고, 어, 그렇게 해서 이제 거의 거래 방식은 주식처럼 느끼실 거예요.
음.
예, 그래서 많이 저희가 뭐 리츠 같은 거하고 비슷하지 않냐라고도 많이 비교를 하시기도 하는데, 그래서 안정적으로 증권사에서 계좌 관리를 하고, 명의는 저희하고 제휴가 돼 있는 여섯 개 어떤 부동산 신탁사 명의가 돼 있기 때문에 사실은 이 부동산이 내가 투자는 했지만 부동산 신탁사에서 명의가 돼 있어서 뭐 안정적으로 관리가 되고, 자금도 증권사 계좌에서 거래와 모든 것들이 뭐 안정적으로 관리되고 운용이 되고 자금의 거래가 투명하게 관리가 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은 크게 걱정 안 하셔도 충분히 이미 금융당국에서 안정적인 어떤 제도적인 틀 안에서 사업을 할 수 있도록 뭐 허가를 받아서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네. 네. 음. 그럼 이게 돌아가는 메커니즘이 리츠하고는 그럼 정확히 어떻게 다른 건가요?
그러니까 리츠는 회사인데 이 회사가 부동산을 전체 칠십 퍼센트 이상 투자를 하고 그 거기 중에 구십 퍼센트 이상을 배당을 하도록 하다 보니까 이 A라는 회사에 뭐 어떤 회사는 물류창고를 투자할 수도 있고 뭐 어떤 데는 임대주택을 할 수도 있고 그래서 뭐 다양한 본 색깔을 갖고는 있지만 이 회사에 여러 가지 부동산이 풀이 담길 수 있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그거를 케이알엑스 한국거래소 안에 상장을 시켜서 거래를 하는 거고, 저희는 그냥 물건 하나가 어떤 회사처럼 물건 하나가 상장이 됩니다. 저희 거래소 A라는 이 한국경제 이 건물이 상장이 된다고 하면 이거를 뭐 가액이 결정이 돼서 이게 공모가가 결정이 되면 이게 한 주당 저희가 지금 오천 원이거든요.
음.
그래서 이, 그만큼 주식수가 결정이 돼서 발행이 되면 실제로 이 공모된 금액으로 투자자 돈을 받고 부동산 신탁사 명의로 등재가 되면서, 만약에 뭐 그렇지는 않겠지만 한국경제가 저희한테 이제 투자자들한테 임대료를 내게 된다면 그 임대료로 투자자한테 배당을 하게 되고, 네, 그래서 운용하다가 뭐 다시 팔게 되는 기회가 생기면 갖고 있는 주식만큼 다시 배당을 또 하기 때문에 사실은 소유할 때의 임대료 배당, 그 다음에 나중에 가격이 오르게 되면 매각 차이만큼 나눠 갖는 건 뭐 이것은 펀드나 뭐 아니면 리츠나 비슷하긴 하지만 사실은 경우에 따라서는 시장 상황에 따라서는 꼭 장기로만 운영하지는 않습니다.
네. 어. 어. 네.
예, 그래서 그것은 경우에 따라서는 뭐 단기로 운영했다 매각을 하게 되는 경우들도 있고, 조금 장기 운영하는 게 더 유리한 자산들은 그렇게 할 수도 있고 하기 때문에 뭐 그것은 조금 뭐 피투피하고도 다르고 리츠하고도 조금 차이가 있고, 그냥 부동산 내가 갖고 있는데 여럿이 잘 관리되고 믿을 수 있을 만한 데를 통해서 투자한 거고, 안전하게 관리는 될 건데 뭐 내가 신경 쓰지 않아도 잘 해줄 거고, 그러다가 이제 같이 팔게, 팔면 차익도 기대하는 거죠.
네. 음. 네. 그러니까 소유는 말하자면 개별 주식을 사는 거고 리츠는 이티에프 같은 거고 이렇게 이해하면 될까요?
조금은 다르지만 약간 뭐 그럴 수는 있겠죠.
네.
예, 예.
아까 이제 그 한 주당 오천 원이라고 하셨는데 그게 지금 일 호, 이 호가 이미 나왔고 삼 호를 곧 상장하시는 거죠?
네. 네. 네, 저희가 십이월 팔일 날 대전 어은동에 있는 뭐 건물은 이제 작은 건물이고 이제 지금 구억 천만 원이 공모가인데요. 어은동이라는 데가 약간 뭐 카이스트 충남대 그 사이, 어은동 잘 아시죠?
잘 압니다. 제가 학창 시절을 또 가까운 데서 보내서.
네. 네, 대전에서도 거기가 이제 스타트업 파크가 그 인근에 조성이 될 예정이기 때문에, 근데 어떻게 보면 대전이란 도시는 우리나라 관공서, 연구기관 이런 것이 이렇게 집적이 돼 있지만, 아니 왜 대전에는 테헤란로 같은 창업센터가 제대로 없지?
네.
뭐 약간 그런 의구심을 갖게 되죠.
음.
그래서 저희 회사 같은 경우는 대전이 본사이긴 한데 그게 꼭 테헤란로이지 않아도 될 만큼, 그러니까 뭔가 좀 그 지역에서 청년들이 창업할 수 있는 환경이 됐으면 좋겠다라고 해서 이제 스타트업 파크나 이런 것은 이제 관에서 만들게 되지만, 이제 거기에 윙윙이라는 이제 도시 재생 사업을 계속 해오던 업체가 그냥 작지만 민간에서 이제 그런 뜻을 갖고 계신 분들한테 자금을 받아서 뭐 한 이거저것 어떤 청년들이 공유할 수 있는 주거 또는 공유 사무실 이런 것들을 운영을 해오던 업체예요. 그래서 이제 본인들이 소유하고 있던 것들을 저희한테 이제 공모를 하게 되고 운영을 또 계속 지속적으로 책임 임차로 하게 될 거고, 그래서 사실은 뭐 큰 건물은 아니기 때문에 뭐 어떻게 보면 작지만 그 지역이 약간 그런 목적으로 잘 만들어지기를 기대했던 사람들의 바램들이 계속 묻어있고 이런 곳들이기 때문에 저희가 뭐 이것은 그런 목적을 갖고 있고 그 지역을 지켜봤던 분들, 그다음에 그 지역 주민분들이 되게 관심을 갖고 많이 네네.
음. 어, 저도 관심이 생기더라고요. 네.
그래서 참여해 주시고 작게 크게 여러 가지 목적으로 여기가 약간 그렇게 바뀌길 원하는 분들이 참여를 해주시고 있고, 또 그 업체도 뭐 그 골목의 책임을 가지고 계속 운영을 해왔고 앞으로도 해갈 거기 때문에 뭐 이제 공모 참여하시게 되면 그 인근에서 영업을 하고 계신 곳들한테 뭐 이렇게 할인권도 좀 주고 뭐 이러면서 약간 뭔가 골목을 활성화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지 않을까 해서 저희도 기대하고 있습니다.
아. 그 이제 일 호 공모 같은 경우는 안국역 근처였죠.
네.
그리고 이 호가 용산이었나요?
네네.
근데 그러면 일, 이, 삼 호가 다 공모가는 다 똑같이 오천, 아니 그러니까 그 한 주당 가격 그거는 똑같이 이제 오천 원으로.
한 주당 오, 네네, 맞습니다. 네네, 예, 예.
그러면 이게 예를 들어서 제가 뭐 소유 앱을 깔아서 이번 삼 호 공모되는 거를 뭐 몇 주를 공모 신청을 하면 이제 그걸 주식처럼 똑같이 이제 보유를 하고 그 주식 그 보유주에 따라서 고정적인 수익률이 나오는 건가요?
일 호하고 이 호는 저희가 이제 에프앤비라고 해서 그냥 음식과 관련, 하나는 카페고 하나는 수제 햄버거를 만드는 브랜드 회사가 운영을 하다 보니 약간 이제 매출하고 연동을 해서 임대료가 나가는 계약이 돼 있습니다.
음.
이제 그러니까 장사가 잘 되면 임대료가 조금 더 나오고 장사가 조금 덜 되면 덜 내니까 마치 스타벅스 같은 경우가 그런 계약들을 많이 하잖아요.
네. 어, 네네네.
그런데 삼 호는 일단 고정 임대료로 그냥 오 퍼센트로 저희가 확약을 했기 때문에 뭐 오 년 동안은 계속 오 퍼센트 임대료가 지급이 되니 그냥 오 퍼센트 그냥 예금 들었다고 생각을 하시면 금리가 내려가도 난 이걸 받을 수 있다.
음, 네.
단 이게 그냥 부동산을 사서 임대료를 오 퍼센트 받는 거지만 장중에 원하면 팔고 나올 수도 있다라고 생각하니까 뭐 그 부분은 일 년짜리 예금을 내가 일 년 채우지 못하면 오 퍼센트 못 받잖아요.
그렇죠. 네.
어쨌든 이거는 저희가 월배당을 하기 때문에 그달 그달 이제 연 오 퍼센트 환산하는 월의 수익은 배당을 받는 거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음. 근데 저는 사실 들으면서 조금 걱정이 되는 게 지금 아까 이제, 부도, 이제 이사님께서도 계속 설명을 해주셨지만 부동산 시장이 사실 지금 요즘 너무 안 좋은데 이거 이렇게 이제 투자를 했을 때 뭐 이 건물에 큰 손실을 볼 가능성은 없는 건가요?
네. 네. 그러니까 사실은 이제 부동산이기 때문에 금리 영향 받겠죠.
네.
그런데 이게 이제 오히려 대전에 있는 자산이다 보니까 그렇게 엄청나게 유동성이 풍부한 시기에 급격하게 올랐냐면 또 그렇지는 않았거든요.
그렇죠. 네.
예, 그래서 비교적 저희가 감정평가했을 때 가격도 어, 지금 공모하는 가격 이상 수준이었고 그냥 시장에서 일반적인 가격 수준이고 충분히 임대료로 환산했던 가치도 뭐 그 정도 수준이었기 때문에 잘 운영이 돼서 그 주변이 기대했던 것처럼 스타트업 파크도 조성이 되고 그 거리가 잘 만들어지면 뭐 크건 크진 않아도 안정적으로 가격들이 음, 수렴할 수 있는 수준까지 가서 투자자들한테 손실이 안 되는 수준에서 뭐 금리가 오르고 물가 오르는 것만큼은 운용하다 팔아서 차익도 돌려줄 수 있겠다라고 판단이 돼서 결국 그러면 뭐가 중요하냐면 안정적으로 잘 운영해 줄 사람이 중요한 거거든요.
네. 네. 그렇죠.
주식도 마찬가지고 부동산도 그렇긴 하지만 가장 공포감이 있거나 부담스러울 때는 팔거나 하는 게 나, 가장 나쁜 선택이 될 수 있거든요.
음, 그렇죠.
손실을 확정해 버리는 것이. 그런데 이거는 그냥 잘 운영해서 원하는 수익만큼이 계속 기대했던 것만큼이 나온다고 하면 굳이 이 나쁜 시기에 저희가 팔지도 않을 것이고 잘 운영이 돼서 좋은 타이밍이 돼서 팔 수 있으면 그것은 뭐 이, 이 시기가 넘어가면 다시 그 자산에 대해서는 안정적으로 평가를 받을 수 있을 거니까 오히려 그런 두려움을 크게 갖지 않으셔도 되지 않을까.
음, 음. 사실 오히려 이렇게 좀 부동산 시장이 안 좋을 때 뭐 비교적 소액으로 리스크가 낮은 부동산 투자를 시작해 볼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겠네요.
네, 그래서 오히려 이제 수익성 부동산에 대한 투자나 관심이 덜했던 분들은 내가 어떻게 대, 해보지도 않았는데 대출까지 받아서 어느 지역을 가서 투자를 하고 임차인을 누구를 넣을 것이며 이런 걸 사실 하기가 되게 쉽지 않거든요.
음,
그래서 일단 소유에 투자를 하게 되면 뭐 어떤 것은 매출에 연동해서 장사가 이렇게 되니까 이만큼 나오는구나. 아, 여긴 또 이렇게 나오는구나. 저희가 이제 매달 어떤 운용에 대한 보고서와 실질적으로 그 내가 건물주처럼 매달 매달 아주 디테일한 사항들을 많이 소유주한테 보고처럼 해드리고 있어요.
음,
뭐 예를 들면 뭐 여기가 약간 천장이 새서 누수가 돼서 공사가 조금 하는 과정에서 조금 좌석이 많이 매장에서 오픈이 되지 못해서 매출이 떨어졌는데 뭐 지금은 굉장히 이번 달에 장사가 잘 돼서 잘 들어오고 있고요.
네.
근데 뭐 어떤 경우는 뭐 이런 것까지 나한테 관심 없는데 얘기를 해줘요 라고 할 수 있는데 저희는 약간 소유주인데 알아야지.
음,
어, 뭐 약간 이런 걸로 해서 조금은 관심을 갖게끔 하고, 그럼으로 인해서 부동산을 갖는다라는 게 그냥 갖고 돈만 벌어야지가 아니고 사실 그런 것까지 알게 돼야 실질적으로 본인이 직접 투자했을 때 실수를 하지 않거나 더 좋은 판단을 할 수 있게 하지 않나?
그렇죠. 네.
이런 생각도 합니다.
네.
그래서 그런 연습을 한다고 생각하시면 좀 낫지 않을까요?
진짜로 저 예전에 뭐 대학교 입시 막 할 때 수시 원서 많이 쓰면 저 대학 건물에 벽돌 하나 쌓은 거 저거 내 거다 맨날 이런 식으로 농담하고 친구들이랑 다녔는데 이건 실제로 거기 벽돌 몇 칸 정도는 진짜로 내 거.
네. 네, 네. 내 거죠.
예. 그 뒤에 되게 맛있는 중국집도 있는데 한번 제가 <laughs> 한번 가봐야겠습니다.
네. 네, 네.